안녕하세요. 게임을 좋아하는 우주플레이홈입니다. 요즘 저희 채널에서 핫한 슈로대 삼십 유료 확장팩 무료 업데이트와 같은 날에 풀렸죠. 일단 제가 다 플레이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확장팩을 플레이하면서 느꼈던 것들을 다시 되새기며 이번 리뷰 대본을 썼는데요. 게임 팩 시절부터 지금까지 이 시리즈를 사랑하는 한 명의 팬으로서 많이 실망이 들더라고요. 제가 왜 그랬는지 이번 영상으로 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짧고 굵게 알아볼까요? 확장팩 전에 무료 업데이트에 대해 말을 안 할 수가 없겠죠? 오지 시리즈의 사이버스타, SRX, 슈퍼로봇대전 삼십의 초회 특전으로 풀었던 인질들입니다. 근데 이례적으로 이번 무료 업데이트로 사이버스타와 에스알엑스를 풀어줬는데요. 이 소식을 듣고 나서 들었던 제 생각은 졸렬한 녀석들이 정신을 차렸나 했죠. 근데 이번 확장팩을 해보니 이걸 왜 줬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왜냐고요? 민심 날래기용. 이번 무료 업데이트로 얻을 수 있는 기체는 사이버스타, SRX, 그룬거스트, 바나인으로 총 네 대입니다. 무료 업데이트로 생긴 미션들은 단순히 기체 얻기 위해 하는 거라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패스. 조금 다른 이야기를 하면 무료 업데이트 자체는 좋으나 개인적으로 불만인 게 있어요. 오지 대표 기체 사이버스타의 종이짝과 컷신들을 제발 바꿨으면 좋겠습니다. 울거먹는 것도 정도가 있지. 개새. 다음 작품에서도 이대로 재탕하면 도시락 챙겨서 일본으로 찾아갈까 생각 중입니다. 동참하실 분들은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벌써부터 힘이 빠지는데 힘내서 가보도록 하죠. 그럼 지금부터 슈로대 삼십 추가 확장팩 디엘씨를 하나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돈 주고 사면 있는 이 난이도, 제가 이 모드를 하면서 느끼기엔 기존 초숙련자 모드와 크게 차이를 못 느꼈습니다. 만약 진짜 극악으로 하고 싶다면 세이브 데이터 계승하지 않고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 난이도 플레이하면 뭐가 좋냐고요? 성취감?
Nope.
새로운 강화 파츠 열 개. 시발. 이번 확장팩의 시나리오도 추가되었죠. 시나리오는 기체당 평균 두 개에서 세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가장 많은 시나리오를 가진 기체는 신카리온입니다. 다만 저는 올드 유저라 신카리온은 본 적이 없어 별 감흥이 없었고 단쿠가 비지엠을 들으니 살짝 전율이 돋았습니다. 제 나이가 보이시죠? 물론 오랜만에 기체를 봐서 그런 거지 컷신 때문에 그런 건 절대 아닙니다. 추가 확장팩 디엘씨 시나리오는 스토리 진행 상황에 따라 개방됩니다. 스토리 후반부에야 개방되는 극장판 마제스틱 프린스 각성의 유전자처럼 말이죠. 처음부터 시작하는 거라면 참고하세요. area 미션은 스무 개, 추가 함내 미션은 스물다섯 개. 이 자체에는 딱히 할 말은 없는데 주의하셔야 할 점 하나가 있습니다. 마지막 메인 스토리 이후 챕터 여섯 개가 있습니다. 여기서 바로 첫 번째인 흑발언약. 이 스토리를 시작하게 된다면 area 미션들은 하지 못합니다. 빼도 박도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디엘씨 area 미션들을 모두 클리어한 다음에 추가 스토리 미션 흑발원야를 시작하길 바랍니다. 본편 엔딩 이후 스토리는 따로 언급하지 않겠습니다만 플레이하면서 느낀 점은 족같 이걸 유료로 팔았다는 게 너무 킹받았습니다. 여섯 개 챕터 중에서 쓸모없는 걸 제외하면 삼에서 사 화면 끝나는 분량입니다. 양심이 찔렸는지 몰라도 여섯 개로 나눈 것 같은데 대형마트의 원 플러스 원 상품같이 보이는 건 제 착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진짜 다음 신작에서도 메인 스토리를 쪼개서 출시하면 진짜 도시락 챙겨서 쳐들어갑니다. 반다이 남코는 이번 끼워 팔기로 아주 달달했을 겁니다. 무료로 푼 네 개 기체는 노코멘트하고 패스트, 실질적으로 끼워 판 기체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보톰즈는 최근 작품에 등장했던 녀석이라 노코멘트하고 패스트, 신카리온은 전혀 모르는 녀석이라 좋다 나쁘다 말을 못하겠고 패스트가 아니고 조금 이야기하면 신카리온을 보니 앞으로 슈로대 신작에서 모르는 기체들이 참전해 저의 나이대를 다시 한번 체감하게 해준 것 같아 슬펐습니다. 이번 확장팩 기체에서 가장 눈에 띄던 기체는 당연히 초수귀신 단쿠가와 겟타로보, 그리고 오지 시리즈 간지 끝판왕 다이젠가입니다. 슈로대 공무원 진게타가 왜 안 나오나 싶었는데 이렇게 등장할 줄이야. 제가 알던 진게타가 아니라 조금 생소했지만 게타 변형도 할 수 있어서 좋았고 컷신들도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건 저만의 생각이니 가볍게 넘어가지 마시고 반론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우주플레이홈은 댓글 보면 신납니다. 다음 초수귀신 단쿠가입니다. 이 녀석 제가 알고 있던 녀석이 맞나? 몇 번이나 다시 봤습니다. 워낙 올드 유저라서 그런지 너무 슬림해서 적응하기 힘들었습니다. 얼티밋 단쿠가 컷신에서 중요한 건 역시 단공검, 단공포, 그리고 필살 단공진검입니다. 컷신 연출은 최근 작품들로 길들여져서 그런지 나쁘지 않았습니다. 다만 슬림한 외형이 아쉬웠고 개인적으로 가장 아쉬웠던 점은 주인공 시노부 일러스트가 너무 별로였습니다. 나의 시노부 형은 저러지 않았다는 마지막 슈로대 오지 시리즈에서 화려한 연출과 가오가이거와 맞먹는 가오를 담당하는 다이젠가입니다. 이 녀석은 오지 시리즈 때문에 그런지 컷신들이 유난히 빈약해 보였습니다. 그리고 기분 탓인지 모르겠지만 기술들이 하나같이 비슷하게 느껴졌습니다. 필살 용권 참함도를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지만 한번 이 컷신을 보시면 똥 싸다가 끄는 느낌이지 않습니까? 아니라고요? 그럼 댓글 남겨주세요. 언제나 댓글이 고픈 우주플레이홈입니다. 개인적으로 슈로대 오지 신작을 기다리고 있지만 이따위로 컷신을 연출할 거면 오지 시리즈는 건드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슈퍼로봇대전 삼십 본편 이후 시즌 패스와 확장팩을 하면서 느낀 점은 정말 앞으로 반다이남코 행보가 너무나도 걱정스럽습니다. 삼십 주년 기념으로 유저들에게 베풀 줄 알았더만 디엘씨 장난질을 할 줄은 상상치도 못했기 때문이죠. 기체 끼워 팔기가 아직 적응이 안 돼서 어안이 벙벙하고 있어요. SRPG 게임을 이렇게 비싸게 해야 한다는 현실이 너무 슬픕니다. 이게 무슨 철권 같은 격겜도 아니고 기체를 쪼개서 판다는 것 자체가 너무 역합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 백보양보해서 캐릭터 캐릭터마다 아이피 사용료가 나가는 콜라보레이션 게임이니까 기체 끼워 팔기를 이해해보고자 했어요. 그런데 스토리는 아닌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본편 엔딩 이후 스토리를 유료 디엘씨로 한다는 것도 맘에 정말 들지 않습니다. 만약 추가 확장팩 디엘씨를 기존 시즌 패스에 포함했다면 이번 확장팩 충분히 만족했겠지만 현실은 아니니까 이번 리뷰 추천 대상은 흠, 추천보다 이 게임을 하고자 하는 분들에게 발매날 본편 구매하고 시즌 패스도 구매하고 확장팩마저 구매한 흑우인 제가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무조건 할인할 때 구매하세요. 본편도 안 하셨다고요? 그럼 본편, 시즌패스, 추가 확장팩까지 모두 다 할인할 때 구매하세요. 지금 시점에 이걸 다 구매하잖아요? 최근에 나온 에이에이에이 대작 게임을 예로 들면 엘든 링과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 이 두 개를 구매한 가격과 비슷합니다. 이렇게 비교하니 확실하게 아시겠죠? 그러니 할인할 때를 노리세요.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은 더 유익한 정보로 구독자분들께 찾아가겠습니다. 정보가 유익하시거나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